아이, 감사합니다. 아디다스에서 왔습니다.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아디다스, 이거는요, 카본이 들어간 신발 제목이 어떻게 되더라? 아디제로 프로. 신발이 예쁩니다. 디자인이 예뻐서 이거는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카본화는 알파플라이가 두 족이 있거든요. 두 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쁩니다. 자, 아디제로가 있는데 알파플라이도 <laughs> 이 두 족이나 있습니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파플라이는 무게는 얘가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 두 개 비교해서 저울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신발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알파플라이는요 이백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이백팔 그램. 아디제로 프로도 올려보겠습니다. 얘는 이백삼십 그램, 야, 이십이 그램이나 차이 납니다. 그래 얘가 조금 더 무거워 보입니다. 신발의 디자인을 보면 저는 아디제로 프로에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알파플라이는 좀 괴상하죠. 착각하면 저는 알파플라이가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알파플라이는 신어봤고 내일 본격적으로 아디제로 프로를 신어보고요. 오늘은 산책으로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제가 아디제로 프로를 선택한 이유는 얘가 청바지라든지 일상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거든요. 얘도 바닥은 컨티넨탈. 저는 착지가 불안정해서 요 outsole이 잘 닳는 편입니다. 얘들 midsole이 침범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슈그로 잘 관리하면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아디제로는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이 땡겨요. 괜찮습니다. 자, 한번 신어 보겠습니다. 집에서 신발끈을 묶고 한번 신어 보겠습니다. 얘는 발볼이 조금 저한테는 좁은 것 같아요. 신어 보겠습니다.
카본이 조금 하드합니다. 나이키처럼 말랑말랑하지가 않습니다. 어, 갑피의 안정성이 조금 불안합니다. 백 점 만점에 한 칠, 팔십 점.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밀린다는 거죠. 딱 잡아줘야 되는데 느낌이 그렇다는 겁니다. 요건 신어봐야 더 잘합니다. 자, 우측에는 알파플라이를 신었습니다. 어휴, 착용감이 천지 차이입니다. 우측은 꿀렁꿀렁하고요. 좌측은 단단합니다. 탄탄해요. 키높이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착용감은 저는 알파플라이가 훨씬 낫습니다. 지금 아디제로 프로 같은 경우는 일반 신발을 신은 것 같습니다. 키 높이가 느껴집니까? 착화감은 알파플라이가 낫습니다. 자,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발볼이 스탠다드입니다. 그런데 아디다스를 신을 때, 어, 발볼이 조금 좁다고 생각했거든요. 얘는 투이가 저한테 맞을 겁니다. 아디오스도 그렇고 타쿠미센도 그렇습니다. 지금 알파플라이 같은 경우는, 어, 베이퍼플라이보다는 앞쪽에 더 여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두 개 나란히 신었을 때 얘는 굉장히 편하고요. 얘는 또 신고 달릴 때 후반에 발볼이 좀 쪼여오지 않을까 이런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달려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하프까지는 괜찮겠죠. 얘가 문제는 사십이 킬로그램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달려도 되겠나? 각각 신어갖고 <laughs> 달리면 안 되겠죠. 자, 이제 아파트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걸 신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탄탄해요. 일반 마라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시아파보다 쿠션감이 없으면 없었지 시아파보다 쿠션감이 더 좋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자, 제가 운동하는 코스죠. 자, 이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가자.
아무래도 아침에 달리기를 할 때 그때 빡세게 달리니까 지금 천천히 달리면서는 이 신발의 감각을 빨리 달릴 때보다 잘, 더 잘 모를 겁니다. 자, 아스팔트에서 빨리 달려보겠습니다. 아스팔트에서 지금 바깥에서 달려보고는 나이키를 신어본 사람들은 아디다스 카본화를 신고 이게 카본화가 맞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일반 마라톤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넥스트라든지 알파플라이를 신어본 사람들은 이 신발 특유의 출렁거림, 상당히 많은 이런 쿠션감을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이걸 아디다스의 카본도 비슷한 느낌을 제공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걸을 때도 그렇고 달릴 때도 그렇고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알파플라이나 베이퍼에스의 그 출렁거리는 그런 쿠션감을 아디다스에서는 거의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냥 일반 마라톤하고 똑같아요. 이걸 이십만 원 이상 주고 구입하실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디자인이 좋아갖고 그냥 일반 일상화로 신어도 괜찮겠다, 뭐 훈련하러도 신으면 되니까요. 그런데 이걸 시합하러 서브쓰리 주자가 이걸 시합하러 신어서 되겠나? 아, 저는 <laughs> 별로다. 신지도 않을 것 같고 신으면 <laughs> 후회할 것 같습니다. 이걸 괜히 샀나 싶기도 하고요. <laughs> 사지 말자 중고로 팔기도 그렇고 훈련하러 한번 신어봐야 되죠. 그런데 발볼이 좀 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 아디다스 아디오스나 타쿠미센 발볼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 이걸 만약에 제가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발볼을 쪼을 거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택배를 받자 말자 느낌 괜히 샀어. 저한테요 아디제로 프로를 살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사지 마라. 차라리 알파플라이라든지 넥스트를 신다가 중고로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중고로 사십시오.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 일상화로는 괜찮습니다. 뭐 걷는데 편해요. 그런데 일상화로 이십만 원이 넘는 이런 신발을 일상화로 구입하실 분이 계시겠나? 마라톤화로는 이거 영 아니야. <laughs> 걷는데도 느낌이 없어. 그냥 카본 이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이 카본 아닌가 이가? 일반 신발을 제가 카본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이가? 아디제로 프로 카본 맞죠? <laughs> 내일 한 번 더 정확하게 한번 달려보고 달리면서 또 느낌을 전달해 보겠습니다. 달릴 때는 또 괜찮겠죠. 오늘 아디제로 프로를 택배로 받았습니다. 이 신발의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만 원이 넘죠. 나이키에서는 카본화가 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카본화 아디제로 프로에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나이키 카본화는 두 족을 신어봤습니다. 넥스트, 알파플라이. 저는 넥스트보다는 알파플라이가 저한테 더 맞았습니다. 나이키의 카본화를 신고 아디제로의 카본화는 어떨까 기대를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실망이 큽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큽니다. 나이키의 카본화는 일반 마라톤화하고 뚜렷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카본화는 이런 거구나. 그렇지만 아디제로 카본화는 기존 마라톤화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얘가 카본화 맞아? 이런 느낌입니다. 오히려 저는 타쿠미센에서 굉장히 만족감을 가졌었는데요. 타쿠미센을 처음 신었을 때하고 아디제로 프로를 처음 신었을 때하고 오히려 타쿠미센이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다른 분은 어떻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좀 더 빠른 속도로 아디제로 프로를 신고 달렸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달리면서 또 신발의 착화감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짧게 경험한 아디제로 프로의 느낌은 그다지 만족스럽지 않다. 백 점 만점에 칠십 점도 안 된다. 더 상세한 아디제로 프로의 착지감은 내일 달리면서 전달해 보겠습니다.